여기 이제 판넬 올리려면 저 각목 있잖아요.
네. 네.
각목 두 개.
네.
각목 두 개를 이것보다 좀 길게 해가지고요.
예.
두 개만 일단 잘라주시죠.
이거보다 길게 가지고 각목 두 개만 좀 해줘봐.
몇으로 자르는 거니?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두 개.
천오백으로 두 개.
백오십 센티미터 두 개.
안녕하세요, 붕어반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지붕, 우진각 지붕 기본 하지 작업을 다 마치고 이제 위에다가 판넬 올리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붕은 박공과 달리 이 로스가 많습니다. 끊어서 내버려야 하는 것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 리프트도 불렸고, 바닥이 흙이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좀 넓은 걸로 빌렸습니다. 이 대대용 리프트가 여주에서는 가장 큰 겁니다. 임대용으로는 알아보니까 폭이 일 점 사 미터고 팔 미터까지 올라가는 건데, 이게 하루 임대료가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왕복 운반비 있죠? 운반비 십이만 원에서 하루 쓰는 데는 십이만 원이지만 기본적, 기본이 이제 이십사만 원이라는 얘기죠. 요걸로 올려가면서 할 건데요. 판넬이 그렇게 많지 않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 크레인으로 하는 건 부적절해서 또 경비 부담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이게 낫겠다 싶어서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이 각목을 저 친구 이름이 뭐라고 했죠?
디올.
기올? 기올! 기올쌤! 요거 각목을 이쪽에다 대보세요. 올려보세요.
알았습니다.
가로를 밑에다 대.
밑에, 발 밑에요?
네. 가장자리로. 그렇죠. 너무 짧다, 그건.
탈락.
좀 길은 놈.
눌러줍니다.
오케이. 저 길이. 저 길이. 됐어요. 하나 더.
예.
엄마. 어머.
잘 먹고 와.
김선생님, 이 지붕 작업은 서둘르면 안 됩니다.
네.
사고나요. 라면 드시고 오세요. 어, 천천히 여겨요. 오늘 다 못 오면 내일 오더라도.
네.
자, 이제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니? 일단은 이 면 있잖아요.
네.
이쪽 면부터 올라가고,
이쪽 면부터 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나는 또 지장 있을까봐 저 뒤에서부터 해야 되나.
아니죠. 들어서 이제 저쪽 할 건 올려가지고 그쪽에서 또 하고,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예. 예.
그 내가 이걸 지금 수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는 다 가져왔거든요.
지금 길이 써져 있고, 사장님, 저 판넬 위에다가 제가 지금 뭐 사육칠공 내장에 내장재 그리고 비디 써놨는데, 지금 요 정면에 저 A면으로 치면은 A, B, C, D, 예, 그렇게,
여기 써 있나요, 길이가? 측면에? 네. 네, 알고 있어요. 아, 어디가? A, B, C, D 이렇게 해놨어요?
예, 예, 그렇게 측정했어요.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책, 책, 수치를.
그 저기 송장에 A군, B군 그렇게 두 분류가 되어 있는데, 제가 그렇게 보고,
맞아요. 어, 이것을 내가 알기 쉽게끔 이렇게 했었거든요.
예, 예,
음, 이 사이즈는 확인해보세요. 사육칠공, 그럼 구백.
예,
사이즈 확인해가지고 이제 올려놓고, 자, 첫 장 스타트 올리잖아요.
예, 예,
첫 장도 길으니까 두 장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두 장이 올라가면 그놈만 일단 고정을 하는데 가운데 지지발이 하나 더 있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놈 떼워 놓고 그 다음에 하나는 각을 위에서 다 칠 거예요.
예, 예, 예,
아, 국물 많아요.
다 해놓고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장만 돌리고 그런 식으로.
예. 그러면 뺀 거네.
아니,
안 그러면 열을 달궈서 철근을 약간 꺾어서 다 내, 내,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음,
여기 제가 지금 이것은 이, 이것이 까지지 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 정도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전기선을 저 위로 좀 올려드리.
잠깐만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측면에서 그냥 박아버려요.
예,
리프트를 있잖아요.
예,
비계에다 좀 바짝 붙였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 여기 이거 비계 안 걸리게 넉넉히 빼세요.
예.
충분히 빼도 돼요. 이 가운데쯤 다 갖다 놓으세요. 안정감 있게.
요쪽도, 요쪽도 센터에다 맞춰주세요. 센터에다.
아니, 그럼요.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침대 어떻게 놔요?
여기는 침대를 이렇게, 이게 머리야. 여기가 이렇게.
그렇게 머리에요? 그럼
근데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가.
그것도 내내 여기다 맞추면 되겠네.
네, 여기다가.
여기다 맞춰가지고, 아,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머리에 쏘면 안 되니까.
네.
그렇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면 돼요.
이거 좀 전에, 예.
요, 여기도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차체 중앙으로.
네.
그리고 저희 천장 마감 그냥 저희는 천장 마감이 아니고 저희는 천장 가장 저희 배관 지나가는 하단부를 삼천으로 잡고 할게요. 지금 바닥에서. 나중에 뭐 등이나 이런 간섭 전혀 없겠죠?
삼천이면 칠십 센티미터. 그 마감 제휴하고 삼천으로 한다는 얘기죠?
이, 이, 여기서 이선.
저희 배관 가장 하단 지나가는 거를 삼천으로 할게요. 가장 낮은, 낮은 흉터 위치가 삼십 방.
오케이.
그럼 무리 없을까요?
칠 센티미터 여유 있으니까 괜찮아요.
괜찮을까요? 그럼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돼.
알겠습니다.
가장 낮은 쪽을 삼천으로 한다겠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칠 센티미터 여유가 있으니까 그 밑으로 섞어치고 하면 되니까 오케이.
그리고 우물천장이 여기를 넘어오진 않잖아요. 저희 주간 쪽으로. 그죠?
예?
그렇죠. 저희 주간이 이렇게 오니까
응.
응.
우물천장이 여- 이쪽으로 넘어오진 않잖아요.
너, 넘어오진 않지.
음.
음, 그렇게 시...
아니, 그것은 넘어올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올 수도 있는데 우물천장을 또 예쁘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 목수팀을 보면서
그거 높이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거는.
그러면은 요, 요, 약간 이쪽으로 치우치면 되겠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치우셔서 하면 돼.
좀 오른쪽으로 올게요. 오른쪽.
이쪽으로.
예, 뭐.
최대한 이쪽으로 해서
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 전산볼트로 할 거죠?
아니, 그럼요.
어, 전산볼트로 단단하게 고정해 주세요.
그럼요. 네. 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 저거, 이거 단열재 이백 밀리미터야.
아, 예. 알겠습니다.
뚫고 나중에 폼 충진하면 되니까 전산볼트로 해가지고 단단하게 고정해 주세요.
저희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김쌤, 이제 이거 올립시다. 거기 다 했어요?
단열재는 언제 까는 거예요?
아니, 이거 올리고.
올리고 언제 까는 거예요?
예.
단열재 까는 일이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아, 단열재 까는 것은 나중에 하고, 우선 이거 올리는 게 가지고 한 장만 올려놓고 단열재를 할 거니까.
예, 예.
자, 그 두 분 계시고,
일로 갖고 와봐. 예. 저기 왔다 갔다 하기에는.
지금 이, 이 날개가 밑으로 가고, 나중에 하면서 이쪽에다 폼만 채워가지고, 이 엘바에다 딱 댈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아래쪽으로. 예. 예.
엘바에다 댈 거니까,
그럼 여기 잘라야지.
뭘 잘라요? 안 잘린다니까요?
안 자른다고. 안 자른다고.
거기 들어가.
아, 채워져요?
내려오고
이걸 지금 먼저
저쪽에다 넣을 거예요. 저쪽에다.
아, 저쪽으로요?
네. 그래서 일단 올려주세요. 위에. 아니, 아니, 아니.
싫어.
세워요. 그래서 올리세요. 저 위에다.
이렇게 걸쳐요?
네. 그렇죠.
좀 밀어주세요.
요거 구장을 받아가지고 그 뒤로
무거워. 자, 센터 맞춰요. 센터.
좀 더 가야 되나요?
좀 더 가야 돼.
요것도 빼자.
하나, 둘. 이렇게 바꿔서 올려요.
구장은 이렇게 주셔야 되고, 구장은 뒤집어서 주셔야 돼. 아, 뒤집어도 돼. 우리가 뒤집어도 돼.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거리가 너무 좀 넓은 것 같아요.
이게
왔다 갔다 해서도 맞추세요. 자, 리프트를, 리프트를 방향을 절리 가가지고 이게 더 올라, 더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세요.
여기 발판을 우선 해놨네.
뭔 얘기냐면,
방향을 이렇게 잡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살짝만 돌려서. 그러면 돌리고 빡빡 떨어지고. 어. 리프트를 올려서 좀 뒤로 가서. 그쪽에 서 계시면 그 정보 간다니까. 균형 맞추기가 이쪽 계셔야 돼. 그러니까 저 뒤쪽으로 밀어놓으세요. 저 뒤로 반대편으로 밀어놔요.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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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내려.
아, 됐어. 놔도 돼, 이제. 놔도 돼.
됐어요, 형님.
됐죠?
천천히.
천천히. 저 밑에 떨어져, 떨어져. 저 밑에 떨어져. 저 밑에 떨어지죠. 이거 위험할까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시 내가, 내가, 내가 빠져나갈게, 다리. 와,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무겁다. 어, 쏘, 쏘. 바로 갈 거야. 조금 더 갈 거야.
끝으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빼요. 맨 밑 끝으로. 넉넉히 빼놔요. 넉넉히 저쪽으로. 한 선생님 조심하시고. 더 빼, 더. 더 빼요, 더 빼. 들어서 더 빼. 들어서 더 빼라고. 한 이십 센티미터. 됐어. 거기다 걸려봐요. 거기다 걸어봐요. 그, 그 상에다가. 됐어요. 됐어요.
거기 있어. 저쪽으로 아까 또 틀어 똑같이.
이게 영 점 삼오 티 같으면 가벼운데,
어, 거기만 해. 안 당겨도 돼.
이제 내려.
자, 자, 저쪽으로 가서. 잠깐만. 잠시만. 여기 한 이십 센티미터 뛰라는 거예요?
저기 중간에 맞추면 돼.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됩니다. 내려봐.
그냥 쭉 내려.
내려.
여기 어차피 각을 치야 되니까 맞춰도 될 것 같아요.
어, 각을 취하니까. 자, 거기서 김선생님 상을 어떻게, 어디다 걸어, 막대기 하나 갖고, 저게 오 점 칠 미터였죠? 그 하나가.
예, 스카레 길이가요?
네.
오천오백구십 나와요.
오천오백구십이면 오천오백으로 자르면 되겠네. 오천오백구십, 오천오백으로. 오천오백으로 두 개만 자르면 돼요.
예.
이제 각을 친 다음에 이걸 덮기 전에 이쪽에다가 폼을 쭉 쏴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걸 좀 빼가지고 커팅하시면 돼요.
이 앞으로 얘 좀 빼야 돼.
예, 예, 이렇게 해서 빼, 빼셔가지고 커팅하면 됩니다.
저기가 거기 코팅하는데.
세워. 이 세워, 일로 절로 이렇게 세워야지. 아니, 어디까지 가?
스톱! 센터! 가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옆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세워야지. 여기다, 여기다는 여기. 밑으로. 또 들어가지고 드세요. 그렇지. 쭉 빼. 그렇지. 십 센티미터 떼요. 왜 안 맞아? 덜 들어갔나? 걸렸잖아. 됐죠? 옆으로 쭉. 됐어. 이렇게 하면 돼. 지었어요? 떨어지지 않을 정도만 하면 돼요.
일단은.
됐어요.
다 채웠어요?
네.
이쪽 각 맞춰요. 집어 넣어버려 이제. 자, 당겨봐. 당겨. 더 당겨. 좀 더 당겨. 여기 보면 각재가 있어.
아까 그저 저거 빼놓고 하려고.
이거 빼봐요. 자, 맞았나? 너무 갔다. 아, 됐네. 그 다음에 첫 짝 맞춰봐요.
아, 이거 너무 넓다.
첫 짝 끝에.
맞, 맞춘 거예요.
맞춘 거 이거 가운데 얼마나 떴어요? 얼마나 떴어?
딱 붙었어요.
딱 붙었어? 오케이. 이쪽, 여 폼 쏜데 여기 줄에서 여기 첫 번째 줄 있죠? 이 첫 번째 줄에서 여기 끝에 각과 여기다가 피스 받고.
근데 이게 일로 좀 더 나간 거 아니에요?
여기가
먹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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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
저쪽 끝에 맞아.
아, 저 끝에는.
에?
여기 일전이 일전이 이쪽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잡혀서 그쪽으로 좀 당겨.
그러죠? 뭔가 이상해.
어, 그렇지. 예, 예.
일로 좀 당겨요. 그대로 밀어. 들지 말고.
좀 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너무 됐어. 됐어.
여기서는 이전이 가야 돼.
이전?
이전.
아, 나는 뭐 애매애매.
이게 여기 좀 더, 더 와야 되잖아요.
미, 밀어봐. 저쪽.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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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요? 됐어?
아, 저 가운데가 벌어졌어요.
어, 여기 이 센터를 여기 이렇게 맞춰야 하거든. 맞았어, 여기는. 됐어. 자, 요대로 해서 여기다 피스 한 방. 더. 됐어요. 가만히 있어. 됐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박으면 돼요. 잠깐만, 걸리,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자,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박아요.
지금 저기 저기 폼을 못 쏘잖아.
박아요.
요 안에, 요 안에.
아, 아니. 어, 그러네. 아니, 들어가.
이거 폼을 못.
<laughs> 아직, 아직 가만히 있어 봐요. 어. 다시 풀러봐, 이거.
저기도 싸, 지금, 지금 싸야 되잖아.
예, 예.
아, 사이드 이제 여기 먼저 해놓고 피스 박는 바람에 왔어.
풀러봐요. 어. 살짝 들고 밑 안쪽에 폼버터 쏘세요.
예.
반대로 빼버려.
가운데서 누가 살짝 하나 들어줘요.
예, 들어줘요. 세워. 세워.
세워.
이걸로 돼, 이거, 이걸로 되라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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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세워. 그냥 세워.
세워야 돼. 이렇게 해서, 자, 밑에 걸리니까 앞으로 약간 당겨서 세워.
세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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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됐어요. 폼, 이 선만 다 채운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거 혼자 언제 다 쓰자고? 저 폼, 선생님, 지금 물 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폼건 한 명 저 반대쪽에서, 반대쪽에서도 쏠 수 있도록 주세요. 폼건이 두 개밖에 없구나. 폼 저 뒤 있잖아요. 됐어. 자, 피스 박아요, 이제.
더 들어가야 돼. 여기.
이제 가운데도 하나씩 박을까요?
예, 다 박으세요.
이제, 이제 박아도 돼요.
이제 다, 다 박아도 돼요.
피스 몇 개를 박아요?
요 두 줄째 있죠? 여기 첫 줄째, 여기 오목한데, 일리에서 싹 그냥 박아오게, 첫, 첫 스타트는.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위에다 박아야 되겠네.
아니, 줄을 긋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아이, 너무, 왜?
아니, 다 알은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봐봐. 맞아? 맞아. 이거 형님 속도 조절하는 게 어딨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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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 밑에 그 버튼.
아, 버튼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예, 안 닿죠.
됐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박으시면 되겠어.
조금만.
됐어요.
또 시가 또 없나?
예.
여기 있구만.
예. 미안한데 요거 좀 줘봐. 메가폰 좀. 필수. 요거 필수.
잘라져요. 그럼 이게 로스가 생기죠? 근데 요렇게, 이게 요렇게 있으면 제가, 제가 나름대로 다 자라나서 못 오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림을 못 그리고 춤을 못 춰요. 근데 이렇게 하면 집을 안 좋게 지을 수가 없어. 와, 대박.
어, 대단, 대단해.
여기가 수도.
네.
<laughs> 수도고 저쪽을 차고하고.